오늘 콩불을 한번 해볼게요. 암웨이 퀸으로. 콩불 하면은 굉장히 간편하고 손님이 와도 손색이 없는 요리예요. 엄청 간단한데 또 맛은 또 기가 막히게 즐기실 수 있는 한 끼의 요리입니다. 손님 오셨을 때 그냥 수북히 얹어가지고 인덕션 째 올리셔가지고 얘를 시작을 해놓고 나머지 밑반찬 준비하셔도 괜찮은 요리예요. 그래서 콩불, 콩나물 불고기입니다. 그래서 대패 삼겹살 하셔도 되고 소고기도 차돌박이도 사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먼저 웍이나 대형 후라이팬 이용하셔가지고요. 먼저 뚜껑을 열어보세요. 뚜껑을 열으신 웍이나 퀸에 콩나물을 먼저 깔아주는 거예요. 콩나물 그냥 한 봉지 깔아주셨죠. 양파나 파, 고추 이런 거 조금 준비되신 분들은 파나 청양고추 조금 이렇게 넣어볼게요. 그리고 깻잎은 좀 나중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 위에 삼겹살 올려줄게요. 저는 한 600g 정도 준비를 했는데요. 고기도 600g. 소스는요, 그 레시피상에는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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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었는데 고기 양도 조금 넉넉하게 넣어가지고 셋, 셋, 셋 넣었어요. 마지막에 좀 국물이 나올 텐데 난 좀 걸쭉하게 드시고 싶어 하면 열어가지고 10분 정도 탁 졸여내시면 또 기호에 따라 하시면 되고, 삼겹살 이렇게 툭 올리신 다음에 그 위에 양념을 올리시는 거예요. 근데 양념이 냄비에 묻게 되면 탈 수 있으니까요. 8단으로 일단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시작을 해줄게요. 한 15분 정도, 10분 정도 아마 덜그럭덜그럭 소리가 날 거예요. 그래서 8단에 15분 정도 저는 세팅해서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끝이에요. <laughs> 마지막에 버무려만 내면 돼서요. 수봉 현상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콩나물하고 고기에 양념이 골고루 배일 수 있게 잘 섞어주시면 돼요. 잘 골고루 양념이 묻어질 수 있게. 하나도 타지 않았어요. 우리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콩나물이요, 중불에 했음에도 타지 않았어요. 그러면요, 버무려 내서 끝이에요. 그래서 너무나도 간편한데 콩나물하고 삼겹만 넣으셔도 되고요. 나는 다른 야채도 집에 좀 있어 하시면 깻잎, 양파, 파 정도만 넣으시면 되세요. 그래서 없으시면 안 하셔도 됩니다.
거의 라면 수준인 것 같아요.
네, 라면보다 더 쉬운 것 같아요. 라면 환상 요리입니다. 그래서 돼지 삼겹의 기름이 적정하게 나와서 그래서 그냥 냄비째에 올려놓고요. 인덕션 위에 올려놓고 드셔도 되는 요리라서요. 콩나물 좀 천천히 익잖아요. 그래서 야채 정도 건져 먹고 고기 익으면 고기 건져 먹고 콩나물 건져 먹는 식으로 드시는데 좀 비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저희는 한 냄비에 그냥 탁 넣고 끓여냈는데 콩나물도 아삭아삭하니 고기도 잘 익어냈고 간도 잘 된 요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네.
네, 이렇게 완성을 했어요. 진짜.